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들리세요? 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오후 한 3시 15분쯤 됐죠? 아주 졸리고 힘들 시간입니다. 아마 아침 일찍부터 오셔서 또 여러 부서에서도 일하시고 또 섬기시고 헌신하셨을 텐데 많이 졸리시죠? 제가 예전에 군에서 군목으로 섬겼거든요. 이 시간쯤 예배 드릴 때 항상 저희 장병들과 했던 인사가 있어요. 졸면 죽는다 였는데, 여러분 또 제가 염천교회에 와서 또 그렇게 인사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환하게 웃으면서 인사할까요? 졸아도 괜찮습니다. 우리 인사해 볼까요? 분위기는 이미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는 군에 처음 부임하던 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처음 부임을 했을 때 군목 목사님께서 오랫동안 안 계셨던 교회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군종들 그리고 어려운 환경 중에서 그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애쓰셨던 집사님 한 두 가정 정도가 그 교회를 지키고 계셨어요. 이제 평일에 부임을 해서 그 교회 문, 유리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갔는데 말 그대로 정말 교회 안이 예배당 안이 엉망이긴 했어요. 거기에 향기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디서 나는 향기인가 이렇게 가만히 봤더니, 이건 아시죠? 그 남자들이 화분 얼마나 엉망으로 관리하겠어요. 딱 보니까 화분이 이것저것 또 깨지기도 했고 물도 오랫동안 잘 안 줘서 이게 꽃이 약간 시들어 보이기도 했어요. 아무도 신경도 쓰지 않고 거들떠 보지도 않았던 근데 그 화분인데 거기에 난이 아름다운 꽃대를 올려서 예쁜 꽃이 피어 있고 또 거기에 아름다운 향기가, 여러분 예배당 크진 않지만 거기에 그 향기가 가득했거든요. 근데 그때를 잊을 수가 없어요. 별로 교회를 마음 써서 관리해주는 사람도 없고 마음 써서 그 꽃에 물을 잘 주지도 않지만 또 병사들이 이리저리 옮기면서 그 화분이 깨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나에게 주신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켜내고 아름다운 꽃을 피워서 그 예배당 안을 자기의 향기로 가득 채워내는 그 꽃을 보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 여전도회 연합 헌신예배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모든 여전도 회원들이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염천교회 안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향기를 피워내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 조금 전에 우리 기도해 주신 집사님께서 저 깜짝 놀랐어요. 제 이름이 웬만하면 발음 못하거든요. 이름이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기도하시면서 또박또박 잘 발음해 주셔서 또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제가 노회 교회 보광중앙교회 온 지 또 노회에서 오게 된 지 이제 갓 2년 넘었는데 우리 박영호 목사님 늘 뵈면서 여러분 제가 뭐 점수를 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아하고 존경하는 목사님이에요. 여러분 복이 너무 많으세요. 귀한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은혜와 위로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그 배경을 잠깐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시몬이라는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해요. 식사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원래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별로 사이가 좋지 않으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에 응하시고 또 그 식사 자리에 함께 하셔서 많은 사람들과 식사의 교제를 나누고 계셨습니다. 근데 식사 도중에 갑자기 한 여인이 등장해요. 그리고 했던 행동이 이겁니다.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그 발에 향유를 붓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냅니다. 그때 반응이 엇갈리죠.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은 화를 냅니다. 아니, 이 여자는 이렇게 무례한 일을 하나? 외가 남자들이 모여있는데 여인이 등장해서 거기에 향유를 붓고 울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남자의 발을 닦는 게 얼마나 무례한 일인가. 또 화나는 이유가 있죠. 아니, 이걸 예수는 가만히 보고 있나? 아니, 당장 뿌리치는 게 맞지. 근데 여러분, 이때 예수님께서 이런 반응을 보이시죠. 보시면서 50데나리온 빚진 자와 500데나리온 빚진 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여러분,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모든 여전도 회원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요, 저희의 헌신의 모습이 어떠해야 할지를 함께 살펴보는 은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배경이 있어요. 유대 사회에서는 손님이 오게 되면 마땅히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설교 많이 들어서 아시죠? 손님이 오시면 가장 먼저 뭘 내드리죠? 손 씻을 물을 내어드립니다. 근데 만약에 손님이 아주 특별한 분이면 발 씻을 물을 내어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하인을 시켜서 발을 직접 씻어드려요. 그렇지 않으면 발 씻을 물을 내어드리겠죠. 그리고 이마와 머리에 그 발을 감람유도 내어드립니다. 그리고 반가움의 표시로 악수 정도가 아니고 함께 끌어안고 또 반가움의 입맞춤도 한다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모든 내용들을 시몬이 예수님에게 하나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은 아니긴 하지만 그 다음 다음 절이죠. 59절 말씀을 보면 여러 사람들이 있거든요. 틀림없이 예수님만 초대한 게 아니라 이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자기 편에 있는 다른 바리새인들도 초대했을 것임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사람들이 왔을 때 첫 번째 오신 바리새인에게 손 씻을 물 내어드리고 발 씻어 할 물 내어드리고 안고 키스하고 들어가고, 두 번째 바리새인 그렇게 하고, 세 번째 예수님 오셨을 때 패스, 다음에 네 번째 바리새인 왔을 때 또 손 씻을 물, 발 씻을 물, hug, 키스 이렇게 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식사 자리에 모두가 다 앉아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모습만 너무 부끄러웠겠죠. 예수님만 부끄러움 가운데 있게 하는 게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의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시몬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마땅한 대우를 다 해줘요. 근데 예수님에게만 해주지 않았으니까 예수님께서 거기 앉아 계실 때 얼마나 불편하셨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을 때 여러분, 이 모습이 실은 우리랑 비슷하지 않아요? 우리 다 믿는 분들이시죠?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서로 곤란해요. 뭐 신천지나 이런 데서 오신 분 없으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는 뜻이 무슨 의미죠? 예수님을 내 삶에 초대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내 생각, 나의 원함이 있어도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원함을 먼저 앞세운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많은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오시라고 해요. 그 다음에요, 문 앞에 서 있게 하세요. 예수님이 마음문을 두드리시면서 들어가자 해도 안 들여보내요. 그래도 가끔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시게 할 때가 있죠. 언제죠? 급할 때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셔야 될 때는 얼른 오시라고 하죠. 그런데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세상이 말하는 명예, 세상이 말하는 돈에 내 마음의 우선순위를 내어줍니다. 돈, 명예, 필요한 것들이 내 마음문을 두드릴 때는요, 그렇게 반갑게 맞이할 수가 없어요. 손 씻을 물, 발 씻을 물, 오기만 하면 언제든지 끌어안고 입맞춤을 계속 해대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오셨을 때 너무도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문 밖에 서 있게 합니다. 오셔도 예수님을 홀대하죠. 마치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끌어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우리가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에 나오는 한 여인이 등장해요. 그리고 상상치 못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섬깁니다. 원래는 물로 예수님의 손, 예수님의 발을 닦게 해야 될 텐데 자기의 눈물로 그리고 귀한 향유로 예수님에게 붓습니다. 입맞춤을 건성건성 하는 게 아니에요. 입맞춤을 입에 하지 않고 어디다 하죠? 예수님의 발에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기대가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아, 예수님은 이 정도 섬기면 돼. 여러분, 이거 우리가 서로 얘기는 하지 않지만 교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아유 그래, 우리 교회에서 어느 직분을 맡으면 예수님에 대한 태도는 요 정도, 요 선 정도를 잘 지키면 돼 하는 게 다 있어요. 그 선을 지나치게 넘지만 않으면 괜찮게 교회 생활 할 수 있죠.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여인은 그 선을 한참 뛰어넘습니다. 모두가 이만큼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 여인은 그 선을 뛰어넘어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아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원하는 명예, 내가 원하는 돈, 내가 원하는 성공을 얻기 위해서는 그 선을 뛰어넘지만 예수님을 위해서는 그러지 않거든요. 근데 이 여인은 예수님을 위해서 그 선을 뛰어넘는 거죠. 여러분, 저희가 헌신 예배를 드린다라고 했을 때 헌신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교회가 부흥한다라고 했을 때 부흥이라는 의미가 뭘까요? 헌신이라는 건 내가 정해놓은 그 선을 뛰어넘을 때 헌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면서 그래, 이 정도만 하면 돼 하는 그 선을 뛰어넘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이만큼 대접할 때 선을 뛰어넘어서 나의 눈물, 나의 향유를 예수님께 붓고 나의 마음을 다 온전히 드리는 그것, 그게 바로 헌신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이고, 이런 부흥이라는 것은 교회 단순히 성도가 많아지는 것을 부흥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이런 헌신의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부흥이라 말하는 거죠. 오늘 헌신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여전도 회원들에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지금까지 정해놓은 헌신의 선, 이걸 뛰어넘어서요, 예수님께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부어드릴 수 있고 내어드릴 수 있고 나의 마음과 생각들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우리 여전도 회원들, 우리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살펴볼 텐데요. 그 두 번째가 뭐냐 하면 자존심을 포기하는 헌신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여인의 행동이 참 무례한 행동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면으로 이야기하면 이 여인이 자존심을 포기하고 헌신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헌신하시면서 마귀가 유혹하는 거 많이 목소리 들어보셨죠? 얘기를 안 건네던가요? 많이 건넬 텐데 마귀가 자주 말을 건네요. 마귀가 우리에게 유혹할 때 뭐라고 하던가요? 네? 저도 지금까지 하면서 보면 저보고 몇 번 건넸던 적이 있는데, 마귀가 그 유혹을 할 때 말을 건넬 때 너 교회 충성하지 마, 예수 믿지 마, 헌금하지 마, 뭐 회장, 임원 이런 거 맡지 마, 이러지 않습니다. 마귀는 항상 뭐라고 유혹하냐면 회장해, 헌신 죽도록 해, 충성하는 거 누구보다 더 뛰어나게 해 해요. 근데 대신 조건이 붙어요. 대신 남들이 안 안아주면 삐져야 돼. 남들이 몰라주면, 남들이 너의 헌신, 너의 충성 알아주지 않으면 때려치워. 네가 얼마나 충성하는데, 그렇게 애쓰는데, 어렵고 힘든 중에서도 네가 얼마나 헌신하는데 그걸 몰라주다니. 네가 이 교회에 있기는 너무 아까워. 그게 사탄의 음성이에요. 사탄은 절대 충성하지 말라고 이야기 안 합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네 자존심이 상하면 그 자리에서 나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그래서 아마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어느 날 예배 드리다가 아니면 새벽 기도 시간에 기도하다가 너무 은혜를 많이 받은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교회 청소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평일 새벽에 이렇게 와서 교회 청소를 이렇게 열심히 해요. 그게 얼마나 감사하고 좋은지 찬송이 저절로 입에서 나오죠. 근데 찬송을 이렇게 교회 청소를 하다 그게 어느새 누군가에게 점점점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집사님이 옆을 지나다가 집사님 저 기도하시라고. 그 말 때문에 확 돌죠. 아니, 내가 이 교회 청소부로 온 게 아닌데 왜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무시하나. 주방봉사도 그래요. 교회에서 헌신하고 충성할 때 처음에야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죠. 근데 그걸 남들이 알아주지 않을 때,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내 자존심을 건드릴 때, 그게 참는 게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여인이 예수님께 발을 닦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은혜에 감사해서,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여기 둘러싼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대접받으실 분이 아닌데 그게 마음이 너무 상하는 거죠. 나에게는 가장 소중한 분인데. 그래서 이 여인이 눈물 흘리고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근데 닦는데 뭘로 닦는다고요? 머리카락으로요. 일단 머리를 길게 길러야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 이 여인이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다라는 건 자존심을 포기하는 거예요. 여인으로서의 자존심을 내려놓는다는 의미죠.
여러분, 교회에서 자존심만 내려놔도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워질 수 있는데요. 교회에서 자존심만 내려놔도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의 향유의 그 향기가 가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잠깐 그 이민교회를 섬긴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목사님과 장로님 혹은 중직들 자존심 싸움 때문에 교회 쪼개지는 걸 너무 많이 봤어요. 제가 그 이민교회 잠깐 유학 중에 이민교회를 섬길 때 한 그 목사님께서 집회를 오셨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는데 이런 간증을 하셨어요. 그 목사님의 아버님께서도 목사님이셨대요. 시카고에서 목회를 하셨는데 이제 그 아들 목사님이 어릴 때 아버지께서 새벽 기도를 이제 인도하시고, 근데 분명히 한 이 시간쯤 되면 집에 오셔야 되는데 안 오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 오시나? 근데 시간이 좀 지나서 아버지께서 이제 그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보니까 피가 코에서 이렇게 철철 이렇게 쏟아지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가족들이 깜짝 놀랐죠. 아유, 아버지 혹시 오시다가 무슨 강도를 만나셨냐고, 이 새벽에 무슨 일이시냐고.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고 하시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이거였어요. 아버지 목사님께서 새벽 기도회를 끝내고 설교를 끝내고 그 강대상에서 가만히 기도를 하시는데 갑자기 전화가 왔대요. 교회 사무실로 찾으러 오신 거죠. 그래서 전화를 받아서 누구신가 여쭤봤더니 교회 얼마 전에 출석하기 시작하신 한 남자 집사님께서 전화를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큰일 났다고. 지금 빨리 저희 집으로 와달라고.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그 집사님 집으로 뛰어가신 거죠. 근데 가서 보니까 어떤 일이냐면 그 목사님께서 그 하우스가 집이 있으면 차고에서 차를 타고 시동을 걸고 앉아 있는데, 이런 시카고니까 눈이 많이 오거든요. 차가 앞으로 가려고 하는데 눈 때문에 갈 수가 없다고 차 좀 뒤에서 밀어달라고 목사님에게 전화를 하신 거예요. 자, 여러분 남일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부탁을 받으셨으면 밀어주시겠습니까? 아니면 타이어를 발로 차시겠어요? 근데 그 목사님께서 이제 처음에 물어보셨대요. 아, 집사님 혹시 가족도 계시지 않냐고. 아, 지금 우리 가족들 다 잔다고. 지금 이 시간에 내가 깨워야겠냐고. 목사님이 밀면 되지 않냐고.
근데 그 목사님께서 알겠다고 하고는 차 뒤에 트렁크에 손을 얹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면 악셀레이터 밟으세요. 제가 밀게요. 하고는 하나 둘 셋 하고 차를 이렇게 밀었어요. 근데 그 집사님이 악셀레이터를 확 밟으신 거죠. 그 차가 훅 갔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서 밀려서 차 트렁크 뒤에 코를 찍어서 찢어지신 거죠. 근데 집사님은 잘 모르니까 밖으로 손 내밀고 thank you 하고는 가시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그 와이셔츠를 꺼내서 일단 피를 닦으시면서 집에까지 터덜터덜 걸어오신 거예요. 근데 그 장면을 보고 그 아들이 이렇게 생각했대요. 나는 절대 목사 안 한다. 난 죽어도 목사 안 한다. 여러분 그것도 아시죠? 절대 목사 안 한다는 사람이 목사가 돼요. 하나님이 항상 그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적당히 안 한다고 해야 돼요. 근데 이제 그 아드님이 나중에 아버지 뒤를 이어서 목사가 되신 거죠. 부흥회 오셔서 하시는 그 집회 오셔서 하셨던 말씀이 뭐였냐면, 목사는 성도 차 뒤를 밀어주는 사람이더라. 자존심을 내려놓고 차 밀어달라고 할 때 밀어주는 사람이 목사이더라. 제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내 코가 깨어지면서 차를 밀어주는 게 실은 얼마나 마음 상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코 깨지는 정도가 아니라 창에 허리를 찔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생명을 다 내어주면서까지 자존심 다 버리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잖아요. 그게 실은 섬김이고 헌신이죠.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를 섬길 때 마음이 상할 일들이 정말 많아요. 특별히 자존심 상할 때가 너무 많죠. 여러분, 혹시 교회를 섬기면서 누군가가 상징적인 표현이지만 내 차 밀어주세요 라고 했을 때 타이어 발로 차면서 펑크나 나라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차를 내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밀어줄 수 있는 우리 여전도 회원들, 우리 염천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 자존심을 내려놓을 때 그 교회가 복을 받게 되고, 내가 자존심을 내려놓을 때 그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 특별히 여전도 회원 한 분 한 분 교회를 섬기고 애쓰고 헌신하실 때, 맞아요. 저도 어릴 때부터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여도 주일학교 주간으로 나왔어요. 대단하죠? 주일학교도 잘 나왔어요. 근데 어렸을 때 교회를 쭉 다니면서 보니까 자존심 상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걸 못 참아요. 근데 여러분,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기꺼이 눈물 흘리고 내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그 헌신이 우리 염천교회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아름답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째인데요. 예수님께서 실은 이 여인을 바라보면서 비유의 말씀을 하세요. 50데나리온 빚진 자와 500데나리온 빚진 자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탕감을 많이 받은 사람이 더 많이 사랑한다. 이 말씀을 하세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바리새인 시몬과 이 여인이 있습니다. 50데나리온 빚진 자는 누구일까요? 여러분 너무 겁에 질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말씀하셔도 되는데, 그럼 50데나리온 빚진 자는 누구일까요? 네? 자, 여러분 50데나리온 빚진 자와 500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어요. 근데 실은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당연히 탕감을 많이 받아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죄 많은 여인이라 생각하고, 50데나리온만 탕감받은 사람은 이 바리새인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면, 자 볼까요? 자, 여러분 쉽게 생각해 봅시다. 앞에 서 있는 저는 목사잖아요. 제가 많이 탕감받았을까요? 여러분이 탕감 많이 받았을까요? 예? 여러분 서로 곤란합니다. 제가 <laughs> 실은 여러분 복음의 관점에서 보면 똑같죠. 똑같아요. 저와 여러분 모두 몇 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이죠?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이에요. 여기 있는 중에 어느 누구도 50데나리온만 탕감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 말씀을 보면 이 시몬은 예수님께 감사하지 않아요. 예수님께 물도 향유도 붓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50데나리온만 탕감받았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많이 봐줘도. 근데 실은 이 시몬이라는 바리새인도, 죄 많은 여인, 이 여인도, 저희들 모두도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이에요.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님께 탕감받은 걸 모르는 사람은 예수님께 헌신 안 해요. 여러분, 근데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상하지 않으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의 죄 용서를 받은 건 데나리온일까요? 달란트일까요?
데나리온은 일당이고요. 달란트는 그것보다 6,000배 많습니다. 데나리온일까요? 달란트일까요? 달란트여야죠. 우리의 죄를 어찌 데나리온으로 비유할 수 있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일부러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 탕감을 받았는데 그걸 데나리온으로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마치 이렇게 말씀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얘들아, 500데나리온 탕감 받았다라고 믿었던 이 여인도 이렇게 한다. 아직 십자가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잖아요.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주셔서 용서해 주시고 나에게 사랑 베풀어 주신 것만으로도 이렇게 해요. 여러분, 여기 있는 사람 중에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인하는 사람 없잖아요. 500데나리온 탕감 받은 여인도 이렇게 해요. 우리는 500데나리온이 아니라 5천, 5만 달란트 탕감 받았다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이잖아요. 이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여인보다 많이 하지 않잖아요. 이 여인보다 헌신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이 자리에 있던 사람들, 그래, 아유, 이 여인은 500데나리온 탕감 받은 사람이지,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이런 시간이 지나서 누가복음 말씀을 받아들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말씀을 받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도 알고 그 십자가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도 받았는데 이 여인보다 못한 헌신을 해서야 되겠는가? 이 여인보다 더한 헌신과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는가? 그게 마땅한 반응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해 볼까요? 아유, 강사가 잘못 와가지고 <laughs> 질문만. 여러분, 우리 여전도 회원들도 우리 모든 성도들도 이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500달란트, 5만 달란트, 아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탕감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저희들의 삶 가운데에서 주의 은혜의 사랑에 합당한 그런 반응이, 헌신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모든 여전도 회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예수님 앞에 머리카락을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눈물로 향유로 닦았던 아름다운 여인의 헌신이 우리 모든 여전도 회원들의 삶을 통하여 아름답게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요. 여러분, 우리 염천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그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갚을 순 없지만 갚을 순 없지만 그래도 그 사랑에 감격해서 더욱더 드리고 애쓰고 내 자존심 내려놓고 내가 지금까지 정해놓은 선 한 발자국 더 뛰어넘어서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저희들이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이 여인과 같은 사랑과 헌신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정해놓은 선 넘게 하여 주시고 내 자존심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탕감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주님께 더욱더 헌신하고 내 마음과 삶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우리 모든 여전도 회원들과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